얼굴이 진짜 어, 얼굴이 장난 아니야. 와, 완전 술 올라가가지고 지금 죽겠습니다. 어제 보내드 어제 서핑 마셔가지고 아. 여기에서 나오면은 바로 여기 있네요. 가까워요. 여기 와봤어. 누구 결혼식이지? 이가스. 어머니 맞죠? 꼬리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여기. 음식이 괜찮네요. 음, 하나 갖다 놨어. 잘 뜨고 있어요? 야무지게도 담으셨나요? 초록색만 봐도 토할 것 같아요.
시원한 거.
에, 에, 맥주 먹는다고? 속이 너무 안 좋아서 어머니는 이렇게 떠왔는데 저는 다 국물만 갖고 왔습니다. 지금. 아, 죽겠습니다. 맥주 먹는 거 보니까 또 토할 것 같아요. 우리 밥 맛있겠다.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고사리도 있고 마늘 진짜 좋아하는데 먹을 수가 없어요. 쌈 진짜 좋아하는데 맛있겠다. 먹을 수가 없어요. 살봐. 이 차. 오늘 미선 언니네 셋업 입었는데 이쁘죠? 역시 스크린 최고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셋업. 맛있겠어? 우후. Good good. 짜잔, 저녁 먹을 준비를 해봅니다. 엄마한테 반찬 해달라고 했는데 오, 진짜 딱 제가 좋아하는 것만 이렇게 보겠습니다. 역시 생일상은 엄마가 해준 밥이 최고죠. 음, 맛있겠다. 김도 받아왔습니다. 감태랑 해가지고 이거 소동김 감태도 있고 이건 나중에 해먹을 거고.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진짜? 충분히 맛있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요거를 먹어볼게요. 이거 마트에서 산 거거든요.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를 이거 진짜 코코넛. 이게 왜 있지? 음. 버튼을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버튼이 스티커를 버튼 빨대를 꽂고, 아 이게 빨대? 이게 빨대? 에? 오른 버튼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아야. 안 되네. 버튼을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안 되네. 명언 이것 좀 해줘. 오른쪽으로 돌리래. 나 안 돌려줘. 아우 아우.
드디어 먹는 거야?
<laughs> 어?
오른쪽.
어?
오른쪽.
어?
돌렸어.
어? 돌아갔어?
어.
어 잠깐만. 버튼은?
어, 돌렸어, 내가.
아 뭐야? 왜 나 안 됐었는데?
손이 안 돌렸잖아. 손 왼쪽으로 돌렸잖아.
아니, 아니야, 나 오른쪽으로 돌렸어.
완전히 돌렸는데. 어.
돌린 다음에
눌러. 어, 돌아간 거야, 그 상태로. 돌아간 거야.
이게? 네, 눌러. 눌렀어. 그 다음에 버튼이 스티커를 떼래. 뭐야? 그러니까 먹기 힘드네. 에? 그리고 여기다 빨대를 꽂아서 먹으래. 빨대가 아니야, 이게 빨대야. 빨대를 꽂아서 맛보세요.
나와?
안 나오는데?
줘봐.
어머, 못 빠버리면 어떡해! <laughs>
여기 나무가 밖에 있잖아. 저 나무가.
아, 나무가 뚫려야 되는데 안 뚫렸구나.
어.
아, 이거 먹기 힘들게.
이렇게 어렵다고? 이거 먹겠어, 이거?
그니까.
안돼, 안돼, 안돼. 다쳐, 다쳐.
그럼 어떻게 먹어?
뭐야, 왜 뽑아버렸어, 이걸?
<laughs> 너가 뽑았잖아.
아니, 이게 뽑혔어.
아예?
응.
이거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이게 뽑혔잖아, 지금. 구멍이 더 나야 되는데 안 나잖아, 지금. 툭 들어가야 되는데.
먹기 싫어졌어.
<laughs> 기다려봐.
<laughs>
그때가 완전 저거 뚫, 금방 뚫릴 때인가 보다. 지금 냉장고에 써도 안 뚫리는 거 아니야?
에이. 아, 이거 안 되는.
그런 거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시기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만해, 그만해. <laughs> 아이고, 어떡해. 그래서?
자, 먹어봐.
먹어볼게요. 난리, 난리통에서 한 거. 에?
왜?
<laughs> 뭐야 이거? <coughs> 아우, 속할 줄 알았어. 이거 생선 받은 거 언박싱을 할 건데요. 뭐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보내줘가지고 뭐 일단 요거는 그때 이거 한이랑 다진이한테 받은 블루라벨 일 리터 이거. 그다음에 재승이가 보내줘가지고 편의점에서 찾은 거 요렇게 이렇게 포장 들어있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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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라벨 이렇게 있습니다. 헐, 나 이 사이즈 처음 봐. 귀엽다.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병 버리기 싫다. 잔도 있네. 이렇게. 이거는 뭘까요? 아, 요겁니다. 지고 먹으라고. 이건 필요가 없을 것 같지만 일단은 킵해두겠습니다. 그다음에 술 선물을 받았는데 하, 이렇게 이거 원진이가 보내줬거든요. 숙취해소제까지 이렇게 술도 선물 받고 숙취해소제도 선물 받고. 숙취해소제 선물 너무 좋아요. 든든합니다. 이렇게 놓고 먹어야겠다. 그다음에 또 이거 그 비타민이랑 영훈이 그 시댁 은하 형님이 또 보내주셔가지고 이거는 어우 잔, 잔, 잔입니다. 예쁘네요. 여기 라떼 타먹으면 예쁠 것 같은데. 요거는 또 우리 지인 언니께서 보내주셨어요. 아, 귀여워. 아, 어, 깜짝이야. 아, 이렇게 색깔이. 오, 이거 침대 쪽에 냅둬야겠어요. 어휴, 귀여워. 그다음에 지영이가 피규어를 보내줬어요. 지영아, 나 이제 피규어 사면은 명훈이한테 혼나. <laughs> 아, 나 톰과제리 너무 좋아해. 이거 뭐 카카오? 얘가 뭐지? 춘식인가? 와, 이거 크다. 귀여워. 어, 이거 되게 제법 괜찮은데 무겁고 귀엽죠? 이거랑 요거는 스펀지밥인데 랜덤이네. 저는 이 중에서 뚱이나 집게사장 나왔으면 좋겠어요. 뚱이나 집게사장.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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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예? 얘 이름이 뭐였더라? 팽팽, 팽팽인가? 핑퐁인가? 이게 뭐야 그 이게 뭐야? 고마워 지영아. 이렇게 됐고요. 그다음 나머지 카카오로 약간 먹을 거랑 보내주신 것도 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안 들어가나 봐. 넣어주고 이건 귀엽죠? 제가 어렸을 때 만든 이거 별, 별 담아뒀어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렇게 세팅을 해줄게요. 짜라잔, 귀엽죠? 얘를 어디다 둘까요? 얘를 여기는 안 어울리지. 여기, 여기다 놔. 아, 여기는 토이스토리 존이라서 안 되고 이거는 이렇게. 어, 이게 돌아가는구나. 얌전히 있어. 그다음에 요 놈은 여기, 여기 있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이게, 이거 선우가, 선우가 준 거지? 이거 비둘기.
응, 맞아.
이게, 이게 지금 무슨 쓸모없는 선물이라고 명훈이가 이걸 받아왔는데, 이렇게 돌려, 이거를. 돌리면은, 보면은 얘가 구구구구구구구 이렇게 가요. 구구구구구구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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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 멋대로 하고. 퇴근하고 명훈이 만나서 집에 같이 들어가는 중입니다. 오늘 명훈이가 한잔 하자 해가지고 일탈을 하자 해가지고 마트에서 소주 사서 갈 겁니다. 요거는 그 삼각김밥 편의점 갔다가 삼각김밥 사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남은 거랑 날치알 해가지고 그냥 비벼 먹으려고. 냉털 냉털. 이거랑 이쪽은 엄마표 갈비가 잘 끓고 있습니다. 짠!
소주 가져오신 명우가
가위바위보.
안 나오셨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
이겼어요. 뭐지? 오늘
근데 매년 이지.
나 없어 친구가. 잘한대. 괜찮아.
그래서 이거 먹어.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이제 잘 먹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감태 크래미 김밥을 해 먹을 거예요. 왜냐면은 엄마한테 이거 감태를 받아왔거든요. 그래서 크래미를 준비했고요. 여기 세 개 없는 거는 제가 먹었어요. 배고파서 방금 전에. 그래서 일단 크래미를 다 뜯어두고 다 이렇게 찢어줍니다. 여기다 빼놓고야겠다. 오늘도 귀여운 우리 순봉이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열대를 찢어줍니다. 감태가 음, 다 있다. 그다음에 소스를 만들어줄 건데요. 요거 두 개를 섞어가지고 와사비 마요를 만들어 봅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good! 묻혀줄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다. 음! 이거 즉석밥입니다. 명훈이는 흑미를 먹고 저는 현미랑 보리 섞은 거를 먹어요. 그래서 집에 백미가 없어서 비상용으로 이제 사놓거든요, 즉석밥을. 근데 김밥에는 또 그래도 백미가 들어가는 게 맛있으니까. 어, 저 이거 너무 많이 넣었다. 이거랑 깨 넣고 양념만 좀 해줍니다. 자, 그러고 준비가 다 됐죠? 자, 지금 요렇게 재료 준비가 다 됐고요. 뭐 별거 없죠? 자, 이제 싸보겠습니다. 이거 원래 이랬었나? 잠깐만, 뭐지? 자, 아, 김밥 오랜만에 싸봅니다. 딱 두 줄 나오겠네. 저 그냥 두 개 비벼서 먹어야겠다. 크래미도 왕창, 왕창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거 잘 싸볼게요.
이게 왜 이렇게 상당히 지저분하게 싸지? 감태가 엄청 흘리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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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제가 먹습니다. 음! 너는 뭐니? 잠깐만, 너 이렇게 찢어져 있어, 너는. 오이는 많이 넣어야지 맛있으니까요. 향긋하니. 듬뿍 듬뿍. 아주 좋아요. 됐고, 이제 썰어줄게요. 오! 오, 이거 어떡하냐? 쉽지 않네. 음! 음! 먹어, 다시. 아, 음, 됐다, 됐다. 음, 좋아, 좋아. 음, 맛있다. 터지는 걸 명훈이한테 먹을 수 없으니까 터지면 제가 먹는 겁니다. 잘 썰리네. 또. 음. 뭐야? 이렇게. 약간 그거 같아요. 그 서든어택 일 호, 아, 길라슈트? 맞나? 약간 그거 같아요. 제가 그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는데 서든어택 맞나? 오케이. 얘를 조금 위에 올려줄게요. 같이 먹으라고. 올려줍니다. 오이 넣고 같이 비벼가지고 샐러드처럼 먹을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샐러드처럼 곁들여 먹을 겁니다.
내가 이번 달에
생생우동을 또 먹어줄게요. 김밥이랑 라면이랑 아니 우동이랑 잘 어울리니까 뜨거워. 음.
미쳤다.
이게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진짜 맛있어요. 어머님이 해주신 장아찌인데 오이가 들어가서 시원하기도 하고 엄청 맛있어요. 그다음에 이거 묵은지 넣어줄게요. 우동을 먹을 때도 제대로 먹어줘야 돼요. 이렇게 더 넣고.
이건
야호! 야호!
챙기자 왜 오늘 오늘 안 챙겨?
응. 아, 이거 맛있어. 알아. 아니 근데 저거 있잖아. 막 유재석도 막 그랬잖아. 요거는 땡초 고춧가루거든요. 이거 명훈이 매울까봐 제 거는 조금 넣으려고 갖고 왔습니다.
이거 많이 먹었지? 이거 어디가 나왔네?
아, 잘 먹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끝! 이젠 알아서 하네.